안녕하세요. 전 12살 여자입니다. 제가 2학년 때 사귀었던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는 잘생긴 데다가 다정하고 저랑 성격도 잘 맞았어요. 그런데 헤어졌습니다. 왜 헤어졌냐면 저의 실수 때문입니다. 전 그 당시에 너무 어려서 바람이란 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사귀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랑 사귀면 안 된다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그 애랑 사귀는 중에 다른 아이에게 고백을 받아 그 아이랑도 사귀었습니다. 가뜩이나 제가 거절도 잘 못하는 성격에다가 바람이 뭔지도 몰랐거든요. 그렇게 전 남친과 헤어지게 되고 다른 아이와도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3년이 지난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그 전남친이 다시 좋아지려는 것 같아요. 전남친이랑은 같은 부인데요. 서로 모른 척 하거든요. 그런데 자꾸 그놈이 신경 쓰입니다. 전남친은 갈수록 잘생겨지고 있어요. 이젠 제 꿈에도 나옵니다. 전남친이라 고백도 힘들어요. 용기도 없고요. 저 어떻게 하죠? 전남친이라 고백이 힘들다고요? 그냥 고백해버리세요. 헤어졌다가도 다시 만나는 커플들 굉장히 많아요. 그나저나 바람이란 걸 모르고 나도 모르게 바람을 피셨다니. 내 의도가 어찌되었든 간에 그 남자친구에게는 상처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백은 아직 못하더라도 그때 일을 다시 사과해보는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전 바보예요. 제가 6년 동안 짝사랑만 했거든요. 그것도 한 사람만 바라봤어요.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도 제 머릿속은 온통 그 애뿐인데 이젠 제 길고 긴 짝사랑을 끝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제 친구가 그 애한테 고백할 거래요. 제 친구는 저와 달리 목소리도 예쁘고 날씬하고 얼굴도 엄청 귀엽습니다. 반면에 전 목소리도 이상하고 조금 뚱뚱해요.
제 마음을 전하지 못한 게 미련이 남지만 어차피 전했어도 분명 거절당했을 거예요. 전 자신감도 없고 못생겼으니까요. 그냥 제 친구랑 그 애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전 제 친구가 차이는 것도 바라지 않거든요. 길고 길었던 나의 짝사랑, 이젠 안녕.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달밤님의 예쁜 마음, 정말 너무너무 예쁜 마음, 하늘에서도 알아줄 거라 믿어요. 이렇게 사랑스러운걸요. 안녕하세요. 중1 소녀입니다. 제가 남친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저에겐 유치원 때부터 붙어 다녔던 진짜 친한 남사친이 있어요. 사실 저는 걔한테 별로 호감을 느끼지 않았고 걔도 저한테 관심 없어 보였어요. 근데 저번부터 계속 제가 무언가를 잘못하면 아가는 그럴 수 있어요, 우쭈쭈 라며 계속 놀리고, 와, 너 진짜 못생겼어 라며 계속 쓸데없이 장난을 치는 거예요. 처음엔 얘가 드디어 미쳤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만하라고 했는데 점점 장난이 심해지니까 짜증이 나서 진짜 너 왜 이래? 안 그래도 중학생 돼서 스트레스 받는데 너까지 왜 이러냐고! 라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 남사친은 뻘쭘했는지 달밤아, 그게 라며 말을 이어가려 했지만 저는 너무 마음이 안 좋은 상태여서 바로 집에 왔어요. 집에 오자마자 카톡이 와서 봤더니 익명아, 진짜 미안. 난 그냥 너 재밌으라고 라며 슬픈 이모티콘까지 보내놨더라고요. 전 읽씹했죠. 하지만 다음날 일이 터졌어요. 그 남사친이 계속 절 따라다니며 사과를 했고 애들 앞에서 과자를 주었어요. 아, 진짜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며칠 후 집에 가다 우연히 농구하는 남사친을 보게 되었어요. 너무 멋져서 계속 쳐다봤는데 그 남사친과 눈이 마주쳤어요. 근데 그 남사친이 저를 보더니 웃어주는 거예요. 얘가 이런 애였나? 순간 가슴이 뛰고 얼굴이 빨개졌어요.
바로 집으로 와서 남사친에게 괜찮아 라고 카톡을 보냈어요. 그러자 남사친에게 바로 답장이 왔어요. 나 너 좋아해서 괴롭혔어. 너무 갑작스러워서 전 다시 물어봤어요. 그러자 돌아오는 답은 사귀자고 였어요. 처음에는 몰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아이의 진심이 전해졌어요. 그래서 전 그 아이 집으로 뛰어갔죠. 문을 두드리자 그 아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젠 남친이랑 잘 사귀고 있답니다. 우리 달밤님의 달달한 썸디오 잘 들었습니다. 아, 저는 이런 썸디오가 너무 좋아요. 사연을 읽는 저까지 너무 설레거든요. 안녕하세요. 전 중2 학생입니다. 제 고민은 바로 비밀 연애인데요. 저에겐 아주 아주 사랑하는 남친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비밀 연애라는 것이죠. 우리 학교는 연애 금지예요. 한 번은 선생님에게 선생님, 연애하면 왜 안 되는 거죠? 라고 물어봤습니다. 선생님의 대답은 공부나 해라. 공부만 해도 모자랄 판에 연애라니 였습니다. 그런데 남친이랑 토요일에 데이트하다가 선생님이 우릴 발견해버린 거예요. 근데 우린 그것도 모르고 사진을 엄청 찍고 있었어요. 어디선가 시선이 느껴져 돌아봤는데 선생님이 또 와! 너무 놀라서 남친과 떨어져 서로 모르는 척을 했는데 선생님은 이미 다 본 듯 했습니다. 그 뒤 학교에서 복도를 지나가다 선생님을 마주쳤는데요. 선생님의 눈빛에서 무언가의 압박이 느껴졌습니다. 비밀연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이 좋다는데 학교나 선생님이 그 둘 사이를 갈라놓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모른 채 넘어가 주신 것 같네요. 학교에서는 너무 티내지 말고 조심히 연애하면 괜찮을 거예요.